네, 한국의 IT 기술은 세계에서도 인정받는 수준인데요. 국내 이공계 인재들이 개발도상국에서 IT 봉사를 하면서 희망의 씨앗을 뿌리고 있습니다. 올해로 벌써 십삼 년째라고 하는데 팽재훈 기자가 이들을 만나봤습니다.
난생 처음 컴퓨터를 조작해보는 네팔의 아이들. 전기도 잘 들어오지 않는 이곳에서 컴퓨터는 마냥 신기한 존재입니다. 이들에게 조작법을 가르쳐주는 선생님은 우리나라의 대학생들입니다. 말도 잘 통하지 않지만 전원을 켜는 법부터 시작해 컴퓨터의 기초를 차근차근 가르칩니다. 대한민국 월드프렌즈 IT 봉사단은 지난 십삼 년 동안 네팔과 온두라스 등 오십여 곳의 개발도상국에서 선진 기술을 전파했습니다.
Я хочу здобути знання у фотошопі, тому що я в майбутньому стану менеджером з туризму, і ці знання допоможуть мені у моїй подальшій роботі.
지금까지 참가한 봉사단원만 오천여 명, 공무원부터 학생까지 약 삼십이만 명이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쪽 필리핀 분들도 울고 저희도 울고 이러면서 아 정말 고생 많았다고 이러면서 마지막에 정말 훈훈하게 가족같이 끝났는데 그게 가장 보람찼던 것 같습니다.
정부는 IT 한류를 이끄는 국내 이공계 인재들의 해외 봉사활동을 계속 지원할 예정입니다. 또 이들 중 활동이 우수한 봉사단원의 경우 유엔 등 국제무대에 진출할 수 있도록 교육할 방침입니다.
젊은이들의 봉사활동에서 그치지 않고 우리 국가 경영이 세계화하는 데 있어서 분명한 도움이 될 수 있는 주축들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월드프렌즈 IT 봉사단은 내년에도 삼십여 곳의 개발도상국에 오백 명의 봉사단원을 파견할 계획입니다. 뉴스Y 팽재욱입니다.